구독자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쿠팡 파트너스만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먼저 쿠팡 파트너스란 유튜브 또는 제휴링크로 접속 후 24시간 이내에 제품을 구매 시 구매 금액의 일정 비율을 지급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YPP라는 것은 유튜브 파트너스 프로그램인데 해당 프로그램에 가입되어 있는 사람은 쿠팡으로 판매 시 6.7%의 수수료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가장 최근에 생긴 올리브영은 상품을 판매 시 10%의 수수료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휴링크는 3에서 5%의 수수료를 받도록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3%의 수수료를 받도록 되어 있고 이벤트 기간에 따라서 5%까지 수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예 채널을 새로 만들어 갖고 30일 동안 쿠팡 파트너스만으로 해봤는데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이게 정말 판매가 될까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30일 동안 해보니까 진짜 상품이 팔리긴 팔리더라고요. 물론 제가 좋은 성과를 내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짧은 영상만으로도 상품이 판매가 된다는 것을 확인을 했고, 제가 한 달 동안 진행을 하면서 얻은 노하우들을 이 영상을 통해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거를 어떻게 할 수 있나 궁금해 하실 거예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유튜브 파트너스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구독자가 1만 이상 있어야 되고 수익 창출이 되어 있어야 되는 조건입니다. 아마 제 채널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은 수익 창출이 안 되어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 방법은 사용하기가 어려우실 거고, 두 번째 방법은 인포크링크라는 외부 링크를 사용하는 겁니다. 해당 방법은 구독자가 0명이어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포크링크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구글에서 인포크링크를 검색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화면에 보이시는 해당 주소를 들어가셔도 됩니다. 해당 주소에 들어가시면은 화면 우측 상단에 무료 회원가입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무료 회원가입을 클릭하시고 기본적으로 동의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동의를 하시고 나면은 화면 우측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첫 번째 꿀팁을 드릴 텐데요. 아이디를 만드실 때는 기억하기 쉬운 아이디로 만드세요. 판매와 관련된 아이디가 가장 좋고요. 예를 들면 슈퍼 세일, 빅 세일, 메가 세일 아니면 세일 코드 같은 거를 입력을 하셔갖고 사람들이 뭔가 이 링크를 타면은 할인을 받을 수 있겠구나 라는 느낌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이디를 입력하고 밑으로 내려오시다 보면 이메일을 입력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메일은 정확하게 입력을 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내 인포크링크가 잘 되면은 인포크링크를 통해서 협찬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이메일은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카테고리 선택이에요. 카테고리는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상품의 카테고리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면 신발을 판매한다고 하면은 스포츠나 건강 카테고리를 선택하시고, 전기청소기를 판매하신다고 하면 홈이나 리빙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총 5개의 카테고리를 선택하고 선택 완료를 누르시면 우측에 보이시는 화면이 나옵니다. 인포크링크 시작하기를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기본 화면이 나옵니다. 기본 화면에서 디자인 설정을 클릭을 하시면 우측 화면이 나오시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설정을 하나 할 겁니다. 밑으로 내리시면 한 줄 공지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한 줄 공지를 클릭하시면 내용을 입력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해당 내용에서 우측에 보이시는 문구를 반드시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일정 수수료를 지급받습니다 라는 문구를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입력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설정 완료를 누르시면 필수적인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다음 다시 처음 화면으로 와서 디자인 설정을 한번 더 클릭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인포크링크에서 활동할 프로필 이미지를 삽입하실 겁니다. 프로필 이미지는 유튜브에서 쓰이는 채널 로고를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인포크링크에서만 사용하실 이미지를 따로 만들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프로필 이미지는 우리가 유튜브 할 때 자주 사용하는 미리 캔버스를 통해서 로고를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 챗GPT를 통해서 프로필 이미지를 만드셔도 됩니다. 프로필 이미지 사이즈는 유튜브에서 사용되는 프로필 로고 사이즈랑 동일하게 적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인포크링크를 만드셨다고 하면은 유튜브 채널과 연결을 하실 거예요. 본인이 쿠팡 파트너스를 하고자 하는 유튜브에 접속을 하셔갖고 화면 우측에 프로필을 클릭합니다. 프로필을 클릭하시고 유튜브 스튜디오를 클릭하시고 나면 기본적인 화면이 나오실 텐데, 화면 좌측에 밑에 보시면 맞춤 설정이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맞춤 설정을 클릭하시고 다시 아래로 내리시면 링크라는 메뉴가 보입니다. 여기에서 링크 추가를 클릭해 주세요. 링크 추가를 클릭하시면 링크 제목과 URL을 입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링크 제목을 입력을 해주시고 URL에는 인포크링크 주소를 입력해 주십니다. 그리고 게시를 누르면 기본 세팅은 완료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쿠팡파트너스 가입입니다. 쿠팡 파트너스를 하기 위해서는 쿠팡 파트너스에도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요. 화면에 보이시는 사이트 주소를 입력하셔서 마찬가지로 화면 우측에 보이는 회원가입을 눌러줍니다. 쿠팡 파트너스를 쓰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기존 쿠팡 아이디가 있으신 경우에는 기존 쿠팡 아이디로 하시면 됩니다. 또는 쿠팡 아이디가 없거나 쿠팡이 처음이신 분은 화면 좌측에 보이시는 것처럼 회원 정보를 입력하셔갖고 회원가입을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쿠팡은 회원가입하는 방법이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개인으로 가입하시게 된다면 개인으로, 또는 개인 사업자가 있으신 분들은 개인 사업자로, 법인 사업자가 있으신 분들은 법인으로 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업자 유형에 따라서 지급되는 방식은 쿠팡에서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연락처 등록도 필요합니다. 수익금 지급을 받으실 때가 되면은 연락이 오기 때문에 연락처 등록도 정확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활동 페이지를 등록하셔야 되는데요. 활동 페이지는 우리가 이전에서 만들었던 인포크링크 주소 있죠. 인포크링크 주소를 입력하시게 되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실 거예요. 인포크링크를 캡처를 하셔갖고 그 캡처하신 것을 스크린샷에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이트 등록이 완료가 되었고요. 내 쿠팡의 계정의 화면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초록색으로 되면은 최종적으로 쿠팡파트너스 가입이 완료가 된 것입니다. 여기까지 완료가 되셨다면 이제 인포크링크에 상품을 삽입을 해볼 거예요.
우선은 원하는 상품을 찾아야겠죠. 원하는 상품을 어떻게 찾냐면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상품을 캡처를 하신 다음에 구글 렌즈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알캡처를 사용하셔도 돼요. 화면을 캡처해서 구글 렌즈에 넣게 되면은 실제로 쿠팡에서 판매하는 상품이 뜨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미지로 검색했을 때 쿠팡의 상품이 뜨죠. 그러면 저 이미지를 클릭해서 쿠팡 사이트로 들어가서 해당 쿠팡 링크를 클릭을 합니다. 쿠팡 링크를 클릭하셨다면 쿠팡 파트너스로 가서 링크 생성, 간편 링크 만들기로 들어갑니다. 간편 링크 만들기에 들어가셔갖고 방금 복사한 쿠팡 링크를 넣어주고 링크 생성을 누르시면은 새로운 주소가 나오게 돼요. 이 새로운 주소를 URL 복사를 누르시고 인포크링크로 들어갑니다. 좌측에 보이시는 인포크링크 기본 화면에서 밑에 보이시는 플러스 화면을 눌러주실 거예요. 플러스 화면을 누르시면은 우측에 보이시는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고 연결할 주소가 보이시죠? 연결할 주소에다가 쿠팡에서 만든 링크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타이틀에는 이 상품의 제목을 넣어주시는 겁니다. 두 가지가 완료되셨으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상품의 이미지를 넣어주시는 겁니다. 쿠팡에 있는 이미지를 캡처를 해서 해당 이미지를 업로드하는 것으로 대체를 했고요. 여기까지 해서 완료가 됐으면 추가 완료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되면 화면 우측에 보이시는 것처럼 상품에 대한 제목과 이미지와 눌렀을 때 내가 연결한 쿠팡 주소로 넘어가게 될 거예요. 그 넘어간 페이지에서 시청자가 상품을 구매하게 되면 해당 상품의 구매 금액의 일부가 저의 수수료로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유튜브 외에도 인스타와 틱톡 연계하는 것도 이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